맛있게 드세요.
어이, 최 기자. 술이 비었다? 사회는 나이 순이 아니에요. 나는 선배고 넌 후배야.
예, 맨 처음 든 생각이 있어요. 그 블로그.
아씨. 어? 아, 알고 있었어요?
아, 알고 있어요. 예. 근데 그러니까 했는데 항상 퇴근 후에 생각나요.
뭔 까불 안 한 거예요, 여태까지?
그 얘기 하자마자 바로 저 질이 안 좋, 안 좋아요.
이건 진짜 질이 나쁘다. 야, 재미가 아니라 지금 빡쳤다니까요, 지금?
아니, 아니.
아, 열받, 열받으신 거예요.
어, 딱 그거 하나 얘기를 했는데 안 하대? 근데 내가 기가 막혀. 나 소름 끼쳐. 손이 부들부들 떨려가지고.
알고 있어서 더 열받은 거죠.
아, 질이 진짜 나쁘네. 본인이 말한 것처럼.
아, 제가 단기 건망증이 있어요.
응.
그래가지고 백기 없어요?
저는 그냥 막 지르는 거예요. 아시겠냐고요.
그런 거 걱정하지 마시고.
아, 백 개 들라 그래, 백 개 들라 그래.
이게 일 번 안건이야.
맞아요.
또 뭐 혼나야 돼요?
군기가 들었는데 일을 제대로 안 하는 뭐 이런 건가요?
근데 본인이 잘 알고 있네. 제가 뭐 말할 것 같아요?
전혀 모르겠어요.
다이어리 교정. 내가 띄어쓰기 안 했다고 뭐라 그런 거예요.
아, 날, 날짜.
어.
아, 이제 제가 일 차적으로 그냥 다 검수를 하고 돌릴 때도 있고 안 돌릴 때도 있는데
맞춤법 검사기 한번 돌리지 않아요?
내가 할 말이 없잖아. 그러니까 저희 회사에서 다이어리를 제작을 하잖아요. 기자들한테 한번 교정결 오타 없는지 봐달라 그래요. 사적으로 최 기자님 보셨다 그랬어. 이상사항 없다고 이렇게 얘기하셨다고 그러더라고요. 그 다음에 제가 봤어요. 어라? 어라? <laughs> 이러면서 무슨 무슨 날이 많잖아요. 공휴일 말고. 그거에 대한 띄어쓰기가 하나도 안 돼 있더라고요. 원칙적으로는 띄어쓰기가 돼 있는 게 맞고, 심지어 그 다이어리 안에도 어떤 날은 띄어쓰져가 있고 어떤 날은 또 안 띄어써져 있고 통일도 안 돼 있었어.
그쵸, 그쵸. 음.
마스킹 테이프를 엄청 많이 썼거든요. 그래서 이상이 없어? 아무것도 안 봤으면 어쩔 뻔했어? 다이어리 교정 처음 보시는 거니까 그냥 진짜 오탈자만 보셨겠지. 그냥 띄어쓰기 이런 거는 안 보시고.
저는 사실상 그걸 왜 하는지 몰랐어요.
그리고 이것도 우리가 잘못했어. 정확히 정보를 안 줬잖아요. 거여가지고.
선배는 그렇게 내가 잘못했어 이런 말 하지 않아요.
근데 솔직히 너무했어.
맞아?
띄어쓰기도 안 보고.
이, 예, 예.
야, 모르겠으면 나한테 물어봐야 될 거 아니야.
진짜, 진짜. 아, 당연.
아, 맞아요.
물어봐야지.
물어봐야죠.
그러니까 안 봤으면 어쩔 뻔했냐고.
응.
진짜 저는 진짜 속으로 꿈이 있었던 건가요? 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 제가 안 괜찮은데 어쩔 거죠. 저는 안 괜찮은데 어쩔 거죠.
아, 저는 또 하나 생각났어요.
또 뭐예요?
이제 풀어 쓰는 거.
최 기자님 잘못이라기보다 또 우리가 몰랐으니까 제가 또 몰랐고
그렇게 잘못이 많아요. <laughs>
보고 나서 손이 부들부들 거려. 술술 나오네 본인 스스로도.
이런 상황에서는 자백이 더 나쁜가요? 아니,
차라리 자백이 낫다. 아예 모르면은 더 괘씸하다.
근데 아는데 안 했, 안 한 거잖아요.
그것도 괘씸하긴 한데 그래도 얘가 지 잘못 정도는 아는구나 이래서 넘어가야지.
네.
요 손 봐라? 약간 이런 느낌. 이것도 그냥 우리의 문제예요. 저희가 잘 몰랐고. 솔직히 최 기자님 게 걱정됐어. 소통이 잘 안 돼서 그래 실수 많으시고 이러니까 그래서 발표 그냥 정리만 해놓고서 어라? 이랬는데 그게 십 기잖아. 다른 걸 해야 되는 게 굉장히 많았기 때문에 아, 몇 개 들었어. 어떡해. 어떡해.
아니, 아니요. 괜찮습니다.
아, 들었잖아요.
아니, 날, 날리지 않았잖아요.
아, 날리는 것까지.
날, 날려야죠.
한잔 하시죠, 이제. 잠깐, 예.
아, 아, 아. 매일 보고 러닝을 얼마나 뛰었는지 알아요?
아니 그
열이 많아가지고.
약간 카메라로 보면은 점점 멀어. 기자님은 뭐 전 서운한 거 없으세요?
맞아, 맞아.
서운한 거요?
이것도 궁금해.
저는 이런 얘기 잘 안 하는데.
아, 얘기해요.
이거 시동 거는 거잖아.
왜요? 저 싸가지 없어요?
아, 아, 아,
아, 우리 오늘은 솔직한 자리예요.
예, 예.
아, 왜요?
무, 무서웠어요.
아, 진짜요? 제가?
잘해주실 땐 잘해주시는데 인사를 이제 이렇게 하실 때도 있고, 아, 안녕하세요 이렇게 하실 때도 있고.
진짜? 혹시 엠비티아이가 어떻게 되세요?
아니죠.
<laughs> 아이엔에프피?
예, 예. 그 표정이랑 이런 아우라가 좀 예민해요.
아, 아, 그런, 그런 사람 있죠. 저도 그래요.
얘기를 해야 돼요.
어, 진짜로.
그래, 그래 알지.
아, 진짜로.
예. 아, 근데 그쪽 그거 서운했어요. 입사한 지 십이 개월 됐는데 동재 기자님이 먼저 술 먹자 했거든요.
그니까. 아, 진짜로?
예, 그러니까 셋이 한번 한잔 하자 그랬는데,
동재 기자는 나랑도 술 안 먹었는데.
그리고 예.
그래요? 그러면은 술 먹어요. 좀 친해지면 진짜 좋잖아요. 저도 이렇게 얘기하면서 서로 많이 알아가고 다음 주에 먹어.
예.
어, 근데 저희 근데 진짜 좋은 선배 아니에요?
최고죠. 아, 진짜 최고죠.
또 재미없어가지고 잔다?
우리 팀이 왔어야 돼.
아니, 동기들이 다 선배 때문에 그만둔 애들이 많아요.
진짜로.
많아요.
그러니까 다들 아시잖아요.
예.
사회생활 하면서 하루에 가족들보다 더 같이 보는 게 직장 동료인데 그거 안 맞으면은 진짜 힘들지.
많아요. 맞아, 맞아. 괴롭죠.
맞겠다고 할 수도 있는 게 우리가 너무 분위기가 좋기 때문에 할 수 있는 거예요.
다이어리 띄어쓰기 같은 거는 누가 봐도 <laughs> 그러니까 얘기를 한 거지.
일 년 후죠.
예.
그때 성장해 있을 거예요.
당연히 성장해야 되는 거 아닌가? <laughs> 가자.
아, 참.
음, 최 기자님, 그리고 편하게 해요.
근데 이게 얄밉지 않아요? 칼같이 그런 모습을 보이는데 실수를 더럽게 한다. 이렇게 <laughs> 이런 느낌 있잖아요.
근데 그거는 약간
예.
그러니까 너무 칼같이 굴고 너무 조심스러워하는 게 보이니까 더 뭐야 하기야 그래.
내가 실수가 많으니까 외적으로라도 이렇게 칼같이 하자 이게 있어요.
예. 어이 후배, 다 기분 나쁘냐고요.
예, 알겠습니다. 너무 기분이 좋아요.
즐겁죠?
예.
이래놓고 내일 돼서.
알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
자, 하나, 둘, 셋. <laughs> 진짜 하나도 안 맞는 것 같은데? 둘.
아, 근데 이런 훈훈한 모습 들어가야 돼요.
맞아. 근데 이게 재미없는 게 아니에요. 이거를 들어가야 되지.
아, 재미없는 게 아니에요, 이거.
이게 천만에 이간질하는 사람이라니까 진짜.
예.
조회수에 미쳐가지고 조회수에 미쳐가지고 재미 자극적인 것만 듣고.
맞아, 맞아. 저는 조회수에 미쳤다는 거에서 귀에 확 들어와요.
진짜 조회수라도 차를 많이 나왔으면 좋겠어요. 제일 하고 싶은 한마디.
그거는 영 점 영일 초 만에 나올 수 있어요.